I can fly. 안녕하세요. 주안이 비디오 환영합니다. 야, 너 하지마. 미안해요. 너 하지마. 미안해요. 그래서 지금은 주안이 비디오 온 걸 환영합니다. 미안해요. 그래서 오늘은 뭘 하냐면 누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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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안 해요. 미안해요. 여러분이
자기 진짜 애들 되게 많은데 다른 집 애가
끌어볼까? 바로바로 이걸 찾아라. 제가 숨길게요. 보지 마세요.
안 간대. 옷 같은 것도 자기가 다 챙기고.
아, 여기 좋겠다. 어디 있게요? 여러분이 찾아보세요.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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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둔
자기 빨래 다 자기가 했대.
두둔 두둔
시몬이도 해. 시몬이도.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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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고요? 어디요?
한국 갈 때 짐 싸고 이런 거.
여기 안 해요? 오, 있네요.
근데 그것도 잘 못할 거야.
찾았습니다. 이제 뭐 할까요?
있어야지 받을 수 있는 거야.
아, 오늘 배고파서 KFC를 먹었어요. KFC, KFC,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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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Wait, chicken. 미안해요. 이제 이걸 할까요? 봐봐요. 짜잔! 어때요? 멋지죠?
난 9시간
오! Silly face contest 할까요? 하나, 둘. 여러분이 먼저 하세요. <laughs> 웃기네요. 이제 저 차례. 하나, 둘, 셋.
누가 이겼어요? 여러분이 이겼습니다. 이제 또 할 거예요. 이제 저 먼저 시작하죠.
나중에 나이 들어 노인네 돼서 이러는 거야. 근데 바로 뒤에
여러분 차례.
조용히 얘기하고 나중에 나이 들어서 건강하고
좋은데 여러분이 이겼습니다. 이제 hide and seek 할까요?
다들 나이 들면은
아니. 아니. 컨테스트에서 누가 제일 멋진지 해서 이긴 사람은 저 아니면 저 여러분들 이긴 사람이 뭘 할지 정할 거예요. 하나, 둘, 셋. 나는 주안이, 주안이 엄청 멋지지. 뚜뚜뚜뚜뚜 뚜뚜뚜뚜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는 슈퍼모죠. 주안이 디스코. 여러분 잘해. 우와, 멋지다.
알아듣고
말하고 정말 기본적인 거는 잘 말하는 거는 하는 것 같은데 읽고 쓰는 거는
여러분이 이겼습니다. 뭐 할까요? Hide and seek 하고 싶다고요?
이거 이렇게 시작되면은
알았습니다. 그러면 저거 먼저 숨을게요. 오지 마세요.
통역기가
어디 숨을까?
영어로 얘기하고 했는데 옆에서 뭔가 이렇게 알아듣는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찾아보세요. 잘. 두둥 두둥. 잘 찾았네요. 차가 졌네요.
네, 알고 보니까
더 할까요? 이제 여러분이 숨어요. 제가 안 볼게요. 다 됐어요. 이제 볼게요. 오? 어딨지?
실시간으로 통역을 해줘.
오?
그거를 듣고 있는 거였어.
오? 오?
약간 무전기처럼.
어딨어? 없네? 이제 못 찾겠어요. 빨리 나오세요. 여기 있었네. 여러분이 이겼습니다. 이제 어떤 사람이 제일 빨리 달리는지에서 이긴 사람은 할 거를 정할 거예요. 뜨든 뜨든.
기지지 않았어.
하나, 둘, 셋.
그렇게 막 그런 느낌 아니었어.
빨리 달려!
자세가 이렇게 딱
여러분이 이겼습니다. 뭐 할까요? 뭐라고요?
공부도 안 보잖아. 다 나가.
아, 알겠네요. 펀칭 컨테스트 하고 싶다고요? 하나, 둘, 셋, 뿡! <laughs> 아야! 뿡! 하하. 아야! 뿡! 아야! 뿡! 아야! 아야! 7, 9, 8, 7, 6, 5, 4, 3, 2, 1. KO! 저거 졌어요. 한 번 더 할까요? 아하! 뿡! 아야! 뿡! 뿡! 아야! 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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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야! 10, 9, 8, 7, 6, 5, 4, 3, 2, 1. KO! 제가 졌어요. 여러분이 이겼습니다.
이게 1세로 오신 걸로 알고 있어요. 이민 1세.
주안이 비디오는 끝났습니다. Subscribe 해주세요. 많이 해주면 제가
어려운
아마
뭘 해줄까면
그래야 그게 되지.
아무것도 아니에요. 미안해요. Subscribe 해주세요.
거의 조슈아 목사님이나 홍 전도사님이나 영어가 기억나요.
아, 안녕히 가세요.
나를 무슨 색깔의.